아, 너무 좋았어, 지금. 바로 나갈 뻔했어, 지금.
아, 죄송합니다.
뭐예요? 파라다이스.
파라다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파라다이스, 오케이.
오케이.
바로 내려야 돼. 바로 내려야 돼.
아, 이거 빵 오케이.
파라다이스 지금 내려야 돼. 안 내리면 안 돼. 지금 안 내리면 끝이야. 아, 백이 없어. 예. 아니, 낙하산 뭐 안 된다.
아, 십자가? 아, 오케이, 십자가.
이거 뻥 없어요. 거짓말 없어, 이거.
알겠습니다.
낙하산 안 된다.
야, 이거 아까 전에 한 번 안 했다고 아주 죽이려고 하는구만. <clears throat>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, 겁나 많은데?
야, 한 팀밖에 없어.
잠깐만.
한 팀밖에 없어.
아, 한 팀밖에 없는 거야?
한 팀, 한 팀. 한 팀, 한 팀, 한 팀.
우리가 저거 먹어. 먹어, 먹어.
얘네 여기 내렸어요?
네, 됐어, 됐어.
안 보이는데?
11자, 11자, 11자.
아, 여기는 안 내린 거죠, 그러면?
어, 11자가 안 내렸어.
11자가 어디에요, 진짜? 난 그런데 모르는데.
11자. 여기 보면은 11자 있잖아. 여기 11개. 하나, 하나.
아,
안 돼. 나이스! 붙는 중.
그렇죠. 네.
이거
까지 가셨네, 벌써. <clears throat>
자, 기절, 제, 안에 기절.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내가 막필 난 거 봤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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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죠?
오케이.
예.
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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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오케이, 나이스.
좋았죠? 이분 먼저.
오케이, 나이스. 저도 도와주세요. 저도. 오케이, nice, nice play.
좋았다, 이번에 좋았다. 다를 것 같아.
15졌다. 15졌다.
오케이.
아리가또.
나이스 카고팔.
나이스 카고팔.
나 탄 좀, 탄 좀.
베릴 한번 써봐야겠다.
네.
네.
알았다.
너무 <laughs>
<laughs> 이제 이제 갑자기 편해지셨어.
알았다.
아리가또.
<laughs> 아이고,
아리가또 겐세이다.
이번님 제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. 이거 드세요.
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아, 예, 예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미안합니다. 네, 네. 네, 이번에 목소리가 저 듣기 좋으실 것 같아요, 진짜. 매번 들어도.
여기 카구팔. 핀 찍을게요.
말 돌리기, 말 돌리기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니, 말 돌려주기.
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아, 오케이. 네.
파라다이스 판단 좋았다. <clears throat> 수직 손잡이 보면 좀 주세요.
베리스 나오지.
네, 저 베리 한번 써보려고요.
그래, 한번 써봐라. 가돈 싸울 거다.
이거 한번 쏴봐도 돼요, 지금? 애들도 없는데?
잡으려면 잡아.
네.
너 보정기 있냐?
없어요.
보정기 먹어.
수직 손잡이 필요해, 이제.
어. 나 지금 레이저 사우트.
갈까요?
아우, 이거 입에 못 쏘겠는데? <clears throat> 너무 심한데?
남는데.
배율 아까 버렸는데?
잊어버렸어요.
몰라, 기억 안 나.
네? 네. 네.
<clears throat>
가자, 갑시다.
4번 핑 갈까요? 4번 핑?
저 치크패드 하나만 주세요. 그 탄창이, 탄.
네, 구상 같은 거 있어요?
아, 배율이 없네.
너도 배열 없어?
저 3배율 하나 있어요, 3배율.
<clears throat> 아까 4배열 내가 필요하다고 물어봤는데 왜 여기 안.
아, 그래요?
<clears throat> 제가요?
<laughs>
아, 내가. 아, 팩트 날리네. 아까 버려버렸지.
오케이, 나이스.
갈게요. 예.
엉덩이들이 다 달랑달랑 거리면서.
<clears throat>
저거 씨 바지 색깔이 저래갖고 다 벗고 있는 것 같아.
누구?
동진이.
<laughs>
아, 나 지금 이번님 뒤에 너무 핫해가지고 지금.
<laughs>
알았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개머리판, 개머리판, 개머리판.
아, 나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잠깐. 아, 빵 터졌네, 또.
저 형이 이런 걸, 저런 걸 좋아하는구나.
여기 자기장 다 왔네?
어우, 야, 이거 멀리 가야 되네. 아, 누구 뽕 당했어.
<laughs>
<laughs>
보급이다.
어, 뭐야. 어, 대박.
털린 것 같은데?
조심해. 조심, 조심, 조심.
야!
어, 그러니까요.
와, 겁나 빨라, 씨.
어, 씨, 어, 뭐야. 어, 뭐야.
아, DMR 소음기 어디 갔어, 씨. 어디 갔어, 씨.
뭐야. 와, 장난 진짜.
DMR 소음기 어디 갔어? 와, 이번이 겁나.
아, 겁나 빠르네. 와, 와, 겁나 빠르다. 와.
아, 나
이번이 길리. 안 더워요?
상가공밖에 못 먹었어.
아니, 이번님 안 더워요? 아직 더우신데? 아, 아니, 아니, 욕심 안 낼게요. 아, 욕심, 아니, 괜찮아요.
야, 겁나 빨라.
삼촌,
내가 DMR만 딱 보자마자 그거부터 먼저 했는데, 씨.
사운드.
와. 사운드?
아, 내 거다, 내 거다. 스커트 내 거다. 오케이. 스커트 내 거다. 오케이. 바꾸자. 고맙습니다.
그냥 다리 건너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네, 이 다리로 건너시죠, 그러면. 네. <clears throat>
얘네들이 혹시나 몰라. 여기가 지금 자기장 그쪽이라.
여기 자리 좋아요. 오케이.
가자고? 올라갈 거야, 내려갈 거야?
건너시. 난
약간 미사리 경정장인데, 여기?
정정장. 안 합시다.
진짜 경정장 느낌 나, 여기. 저기 장비전팀 같아. 파이난.
저 앞에 정병이야.
어? 어? 어떤 새끼야? 파이난.
야, 나 쏘지 마! 씨. 어이, 어이, 어이.
나이스.
어. 빼요, 빼요.
네.
죽겠네. 이배율로 못 쏘는데. <clears throat> 이배율로 쏘려면 거의 4배 QBG 4배 연사인데, 이거.
아, 쟤네들 넘어와야 되지 않나?
아니요, 파이난은
안 나와.
오케이. 뭐 1등 각인데, 이거?
그니까, 우리 치킨 먹어야지.
아니, 그러세요. 아, 아이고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치킨 시켜 먹을 거고.
빵킬로, 빵킬로.
<laughs> 아, 시켜 먹은 거예요?
아, 일단 한 개 치킨 시켜 먹을 거야. 아, 저이씨. 아이, 저이씨. 에이씨.
<laughs> 나 섬광탄 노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.
지금 파이널 붙은 거 같은데?
나 이쪽 볼게요. 아, 뒤에 있다! 220! 언덕! 이쯤, 이쯤, 이쯤. 이쯤. 집 말고 밖에 있어요. 지금. 조심. 뒤에서 올 수도 있어요.
이렇게 빼, 빼, 빼. 이번엔 이쪽으로. 이번엔 이쪽으로. 돌 뒤로 오세요. 구상 하나만 있어요. 아, 제가 갈게요. 길리 가만히 있어. 길리 가만. 예. 길리 thank you.
아, 확인, 확인. 간다, 간다, 간다. 네, 한 번에 갔어요. 얘네, 오케이. 돌, 돌.
난 안 보이는데?
기절.
이 새끼 양각이다. 잠긴다.
앞에 보고. 조심, 조심.
어딨어요?
이번이 너무 가까워.
나이스. 확킬이죠?
아니요, 아니요. 하나 더 있어요.
길리, 길리, 길리 조심.
<clears throat> 천천히 오세요, 자기장이랑. 제가 먼저 그냥 고기 바지. 네, 왼쪽에 있어요. 분명히 이건 왼쪽에 있을 수밖에 없어. 네. 오케이. 제가 저쪽 볼게요. 오케이.
제가요, 천천히.
이쪽으로 한 팀 있고. 쟤네끼리 싸우고.
길리, 길리 조심, 길리 조심.
직사. 하나 직사.
길리 조심하세요.
가까이. 저기 봤나 본데? 지금 우리 4명에다 4대3인가?
아, 4대3인 것 같아. 예, 저쪽 온다. 102, 102, 에, 빨간 핀. 내가 봐도 저쪽인 것 같아. 예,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음료수 남았으니까 도핑하세요. 풀 도핑.
아, 맞다. 도핑해야지. 오케이, 연막 뿌린다. 아, 있다, 있다. 170, 170. 지금 온다.
오케이.
110, 돌.
170에서 온다고요?
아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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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아, 앞에 있는 큰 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쯤, 이쯤, 이쯤.
우리 자기장만 먹으면 돼.
온다. 저거 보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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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. 지금 159.
아, 저 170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거리가 좀 있네. 쟤네 우리 위치 모른다.
걔 돌린다.
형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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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앉아.
걔 지금 돈다. 지금 걔끼리. 우리 몰라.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뚝배기 그냥 아무데 쏘는 것 같아, 지금. 지금 170 앞에 돌. 우리 앞, 바로 앞에 돌.
네. 확인.
길리 보이지? 길리 보이지?
나는 안 보이겠지? 일단 조심, 조심.
안 와? 어떻게 여기다 던졌지?
일단 2번이 조심. 길리, 길리 조심.
맞네. 나이스. 나이스! 지금 한 놈 엎드렸어. 한 놈 뛴다. 길리 살리러 간다.
너무 붙지 마요.
이제 살릴 것 같거든?
아, 이번에 조심, 이번에 조심.
아, 하나 왼쪽으로 돈다.
거기 옆에. 내 집안에 하나.
하나 기절. 라스트 집 안에. 집 안까지 푸시할게요. 예, 예. 저도 지금 이쪽 보고 있어요.
한 놈 뛰었어.
라스트 하나요.
나온다, 나온다.
오, 나이스!
Nice!
오케이!
아!
오케이, 치킨! Let it go, 치킨!
오케이,
살려주세요.
Let it go!
3kill. 3kill, 3kill.
에우.
오케이.
Nice.
1kilo 끝내네요.